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그 양택 자리가 선정하러 여기 왔습니다. 여기는 경상북도 문경시로서 여기 지금 현재 앞에 지나가는 게 문경 그 대구 고속도로입니다. 지금 현재 사시는 분은 지금 서울에 계시는데 이 지방에 여기 내려와 가지고 골프 연습장도 하고 또 살 주택을 지금 현재 지으려고 하는데, 제가 수없이 수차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땅에는 길자리와 흉자리가 있으며, 우리가 길자리를 명당자리라고, 또 흉의 자리는 그 수맥이라든지 각종 유해파가 그렇게 많은 자리를 칭합니다. 또 집을 진다든지 또한 그 저희가 건강하게 또 살고 싶은 그 우리 욕망으로서 어느 누구라도 좀 부귀로 살고 건강하게 살고 싶은 다 욕망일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다 현실적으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지금 현재 현실이며, 누구나 다 잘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은도 각종 질병이라든지 또한 그 여러 가지 우한, 또 마음의 또 병으로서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월등하게 지금 현재 많습니다. 그러나 그걸 떨쳐줄 수 있는 우리 방법을 뭐 어떤 종교를 믿는다든지 또한 그 어떤 나름대로의 또 뭐 기도를 한다든지 또 그렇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수차 지금 현재 철학을 32년째를 하고 또 집사람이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발견하고 난 이후부터 그 이전에는 수없는 저도 뭐 어떤 뭐 좋다고 하는 것은 다 해봤지만도 별로라고 하는 것 갖다가 결론을 내리고, 반드시 우리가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은 땅에서 좌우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또 지금 현재 집을 짓기 위해서 여기 지금 현재 표시해 놓은 요 자리를 보면은 요 안에 요 기가 있습니다. 물론 기가 좁은 것은 음택 자리가 될 것이고, 또 기가 넓으면은 양택 자리가 지금 현재 될 것이며, 여기는 상당하게 지금 현재 면적이 지금 현재 느립니다. 그래서 요 자리에 기준을 잡아 가지고 설계를 갖다 내야 될 것이며, 그래서 이런 자리는 아마 처음부터 집을 짓고 살면은 큰 부귀라든지 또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. 보통 보면은 우리가 설계를 낸다고 하는 것은 어떤 자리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형태를 봐가지고 설계를 내는데, 저희는 요 기의 기준을 잡아 가지고 설계를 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설계하고 또 저희가 제가 지어주는 거 좀 틀릴 수가 있으나 요 기준을 잡아서 큰 방을 어디에 낼 것인가, 또 작은 방을 어디에 것인가, 주방을 어디에 열 것인가, 반드시 기가 최고 강한 자리에 큰 방이 있는 것이 좋을 것이며, 그 다음에 주방 여러 가지 거실이 아마 될 것이다. 물론 여기는 조금은 집을 짓기는 늘 가로는 조금 이게 좁은 면이 있습니다. 그러면 좁아도 한 1m 이상은 요 나가도 충분합니다. 그 1m 이상을 나오면 양쪽 한 2m 정도 되니까 저 벽이라든지 또 이런 거는 우리가 기 밖에는 뭐 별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우리 기 안에면 살모를 되니까 일단은 요 안에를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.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희 아내가 저 밖에서는 기가 없는데 요 선 안에는 들어오면은 몸으로 반응을 할 것입니다. 한번 봅시다. 한 번만 이어보면은 저기부터 쭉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어느 누구 잘 사는 걸 갖다가 부럽게를 할 필요도 없고, 또 우찌하면은 잘 살고 우찌하면 너무 그렇게를 비판할 필요도 없습니다. 내가 이런 좋은 자리 찾아봤고 내가 잘 살모 되는 것이지, 누구든지 다 잘 살 수 있는 그런 DNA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단지 땅을 벗어난 우리가 삶은 있을 수가 없으니 땅에는 우리가 건강하고 부귀가 되는 요 자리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저 길흉, 길과 흉의 이런 안에는 길의 자리고 밖에는 흉의 자리입니다. 이게 흉의 자리에 살면은 누구보다도 삶에 굉장히 좀 어렵게 살 것이고, 이런 양기 자리에 살면은 아마 부유하는 데 상당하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어느 마을이든 어느 고을이든 가보면은 그 집터를 보면은 어느 집이 최고 잘 사는 것 같다고 하고 저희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분명하게 땅에서 잘 살고 못 살고가 하는 그 기초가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인정을 합니다.
그래서 오늘은 여기 경상북도 문경시의 의뢰인의 한번 집질 자리를 한번 요 감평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요런 자리는 살다 보면은 뭔가가 일이 잘 풀릴 것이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. 이게 그래도 요런 자리가 그래도 노는 것에도 우리 사장님의 이게 참 복입니다. 이게 아무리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산세라든지 이런 거 좋아 가지고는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이 땅에 조건은 무조건 기가 있어야 된다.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현재 터 안에 어쩌든 간에 기준을 잡으시 갖고 이제 큰 방하고 설계를 내주 나중에 배치를 잘 하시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좀 아까도 좁으면은 조금 한 1m, 양쪽 1m 더 나가도 이게 되니까. 왜냐하면 그 우리 밖에는 뭘 우리 큰 방도 중심체가 중요한 거지. 하여튼 오늘 와서 보니까 상당하게 또 그 면적이 앞에는 그 가로는 되건데 세로는 되는데 이 가로가 조금 이게 좁은 거는 나중에 그래 알아서 설계를 내 가지고 아마 집을 지시면 여기 사모님 건강도 좋아지시키고 아마 그 저 골프장을 많이 하시면은 손님도 많이 올 겁니다. 이게 첫째는 내가 기운이 있어야 되지, 기운이 없으면은 손님들이 그게 아무리 내가 실력이 있어도 그 한계가 있는 거지.
여기
땅에서 그런 게 돈을 벌어주게 해주는 것이 절대적으로.
여기다 골프장을 한다고 하니까 저 옆에 저 사과나무가 그 사람이 말썽을 부려.
예.
응?
근데 여기에 기가 있는 집에 이제 오잖아요. 그럼 말썽이 좀 의외로 많이 수그집니다. 한번 두고 보시면 아마 알 겁니다. 하여튼 요 안에만 잘 지으시 갖고 운영을 잘 하시면은 아마 그 뜻하던 바가 좀 잘 이루어질지라고 봅니다. 오늘은 요 문경의 집터를 한번 자리를 잡아 드렸습니다.